국내 최다 기업체 및 전문가가 선택한 조세, 회계, 재경 분야 최고 법률정보 사이트 삼일아이닷컴을 소개합니다.
삼일아이닷컴 이용 중인 외부 전문가의 평가 의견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삼일아이닷컴의 차별화 포인트. 일곱. 세무, 회계 및 기업법무 전문 상담.
경험 있는 외부 전문가의 답변이라 국세청 상담센터 답변보다 내용이 더 충실합니다.
간혹 명확한 해석이 없어서 검색해도 잘 안 나오는 문제가 있을 때 혹은 뚜렷한 판단이 잘 안 설 때 직접 상담을 하지 않더라도 다른 분들의 상담 사례 답변을 통해 도움이 된 적이 많습니다.
여덟. 테마별 최신 이슈와 대응 전략을 집대성한 특집 사이트.
개정된 내용과 현재 이슈되는 정보 등 자료의 양이 방대한 분야이지만 축약적으로 볼 수 있고 필요한 분야와 관련된 정보가 대부분 있어 좋습니다. 특히 비영리법인 컨텐츠는 독보적입니다.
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정보가 한 곳에 모여 있어 내용 파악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
아홉. 백여 명의 외부 전문가들의 생생한 의견 Opinion.
저도 전문가이지만 현재 이슈가 되는 사안에 대해 여러 전문가의 다양한 의견을 통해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고 있으며 판례 관련 분석들의 유익한 내용이 많습니다.
애매한 상황들에 대해 타 전문가의 의견을 확인할 수 있어서 좋은 기능이라 생각합니다. 외부 전문가 견해를 알 수 있어 시장 흐름 파악 시 이론과 매칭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.
신뢰와 함께 오십 년, 미래를 선도하는 백 년, 삼일아이닷컴.